안녕하세요. 콩닥콩닥 황인용입니다. 사망의 주된 원인으로 심장병이나 혈관병과 함께 늘 거론되는 암은 우리에게 너무 두려운 존재죠. 그 중에서도 발견하면 이미 너무 늦었다더라의 대명사인 췌장암은 늘 우리에게 두려운 존재 중에 하나입니다. 통계에 따르면 오 년 안에 팔십오에서 구십오 퍼센트의 환자분들이 돌아가신다고 하고요. 결국 이 췌장암을 이겨내시는 분들은 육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초기에 알아채는 것이 힘들고 어떻게 건강검진을 해야 할지도 모를 이 췌장암, 언제 의심해 봐야 할까요? 그리고 실제 췌장암 환자들은 어떤 증상으로 자신의 췌장암에 대해서 처음 알게 될까요? 오늘은 췌장암을 의심해 볼 수 있는 중요한 단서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췌장은 어디에 있나요? 췌장은 우리 복부 깊은 곳의 뒤쪽에 위치한 장기로 크게 두 가지 역할을 합니다. 첫째는 우리가 밥을 먹었을 때 소화를 시키는 소화 효소를 만드는 역할을 하고, 당뇨병 환자에서 많이 듣게 되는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을 분비하는 역할도 합니다. 췌장은 그 위치가 깊고 다른 물컹물컹한 장기들에 둘러싸여 있어서 종양이 생겨도 주위 구조물을 압박해서 생기는 증상들이 거의 없기 때문에 증상이 늦게 나타나게 됩니다. 췌장암이 진단되면 이미 늦은 경우가 많다더라 라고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데요. 그래서 조그마한 증상이라도 그 증상에 대한 인식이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 끝까지 잘 들어보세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췌장암의 대표적인 증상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미국에서 나온 통계를 보면 췌장암의 증상 중에 단연코 일 위는 체중 감소입니다. 내가 평소에 먹는 양이 줄어들지도 않았고 그렇다고 다이어트를 한 것도 아니고 평소보다 운동을 많이 한 것도 아닌데 이유 없이 체중이 빠지고 있다면 제일 먼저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이 췌장암을 포함한 암입니다. 아무리 먹어도 체중이 계속 빠지더라 라는 것도 문제지만 이유 없이 식욕 자체가 줄어든다고 해도 의심을 해봐야 합니다. 개인에 따라 다를 수는 있지만 보통 육 개월 사이에 오 킬로그램 이상, 즉 십일 파운드 이상 체중이 감소했다면 꼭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통계에서 두 번째로 많은 증상은 복통인데요. 주로 배꼽 위쪽에서 통증이 발생하는 경우가 많고 어깨 날개 축지 사이에서 조금 내려오는 곳에서 통증이 오는 것이 특징입니다. 식사하시고 나서 더 아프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고 밤에 통증이 더 심한 경우도 많습니다. 세 번째로 많은 증상은 황달입니다. 황달은 피부 또는 눈이 노래지는 현상을 의미하는데요. 불행 중 다행이라고 해야 될까요? 췌장암이 췌장의 가장 앞쪽에 생기면 담낭, 즉 쓸개에서 담즙이 내려오는 담관이라는 구조를 막아서 황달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눈의 흰자가 노랗게 변하거나 피부가 누렇게 보이면 이때는 즉시 병원에 가셔야 합니다.
담낭이나 담관의 문제일 수도 있고 췌장암이 있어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대부분의 췌장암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증상이 없어서 말기에 발견되는 경우가 많지만 이 췌장의 머리 부분에 암이 생기는 경우는 정말 초기에 발견되는 경우도 많아서 불행 중 다행이라고 생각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 한국인을 비롯한 황인종들은 피부가 노랗게 변하는 것을 쉽게 알아채지 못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그래서 소변색이 진해지거나 대변의 색이 옅어지는 증상도 함께 나타날 수 있으니 변을 보시고 나면 꼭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안타까웠던 이야기 하나 해드릴게요. 실제로 얼마 전에 저를 찾아오셨던 분인데요. 나이가 서른셋인데 당뇨라는 이야기를 들었다고 합니다. 젊은 나이에 왜 당뇨가 생겼는지가 의아했는데 특히 이분 같은 경우에는 가족력 같은 다른 원인들이 없었기 때문에 더 의외였습니다. 평소에 일 때문에 흡연과 음주가 잦았던 분이라서 그래서 본인이 당뇨가 생긴 것 같다라고 생각하고 계셨고 다른 의사 선생님도 그렇게 설명해 주셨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찝찝한 마음이 가시지 않아 이것저것 추가적인 검사를 조금 해보았는데요. 결국 췌장암이 있어서 당뇨가 갑자기 생긴 경우였습니다. 이분께서 앞에서 다 말씀하셨던 담배를 태우시거나 술을 많이 마시는 일들 자체가 당뇨의 원인이 되기도 하지만 췌장암의 큰 원인이기도 합니다. 다행히 수술을 받으실 수 있는 정도의 상태라서 수술을 받고 지금은 잘 회복하고 계시지만 계속 모르고 계셨다면 상상하고 싶지 않은 일들이 벌어졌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 외에도 소화장애가 생긴다거나 구역질이나 구토, 특히 특정한 이유 없이 자꾸 소화가 안 되고 속이 울렁거린다면 그 원인을 정밀하게 찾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또 현대인들이 누구나 겪고 있는 문제 중에 하나가 만성 피로인데요. 이 만성 피로는 다양한 원인들이 있지만 췌장암으로 인한 전신 염증 반응이나 대사 이상으로 인해 피로감이 심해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 역시 무시하고 넘겨서는 안 됩니다. 특히 다음과 같은 경우 특히 주의하셔야 하는데요. 오십 세 이상이면서 갑자기 당뇨병 진단을 받은 경우, 가족 중에 췌장암 병력이 있는 경우, 흡연, 만성 췌장염, 과음 등 위험 요소가 있는 경우나 유전자 돌연변이와 같은 유전적인 요인이 있는 경우 등을 들 수 있겠습니다. 췌장암은 특별한 초기 증상이 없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과 같은 췌장암의 고위험군은 정기적인 검진이 중요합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췌장암은 조용히 진행되지만 치명적인 암입니다. 그리고 모르고 있다가는 정말 치명적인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대부분 무증상이라고 하지만 그래도 우리 몸은 이상신호를 분명히 보내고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체중 감소, 복통, 황달, 피로감, 갑작스러운 당뇨병, 별거 아니겠지 하고 그냥 넘기지 마세요.
혹시 위에서 말씀드린 증상들이 있다면 병원에서 씨티나 초음파 등 정밀 검사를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가족력이 있거나 당뇨가 갑자기 생긴 분들은 꼭 주의해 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내 건강은 누가 챙겨주지 않더라도 내가 꼭 챙겨야 합니다. 그리고 내가 아는 만큼 건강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도 건강에 대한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콩닥콩닥 황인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 질문 제가 많이 듣는 질문인데요. 어, 결과적으로 이야기를 하자면 내시경으로 췌장암을 걸러낼 수는 없습니다. 내시경은 식도나 위, 그리고 우리 장 안을 보는 거기 때문에 이 장 밖에 있는 기관들은 볼 수가 없는데요. 췌장은 장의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장의 바깥에 있기 때문에 어, 내시경으로 볼 수 있는 구조물은 아닙니다.